우리나라는 올해에 들어 역대 최장기간 장마와 잇따른 태풍 등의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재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상이변의 주요한 원인은 온실가스에 의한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이러한 온실가스는 우리의 생활 속 다양한 분야에서 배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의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최근 들어 국가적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이슈가 커짐에 따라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의 방향성도 기존의 장학지원과 취약계층 지원에서 이러한 국가적 이슈에 발맞추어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온실가스 감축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 중에서도 온실가스가 감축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천십팔 년 기준 기업들의 총 사회공헌 활동 지출 규모는 이조 육천억 원이었고 그 활동들 중에서도 온실가스가 감축되고 있었습니다. 건물과 가정 등의 태양광 설비 설치, 엘이디 교체, 노후 설비 교체 등 일부 사회공헌 활동에서는 이미 기후변화 대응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시나요? 우리나라에서는 자발적으로 온실가스를 감축하게 되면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런데 씨에스알 활동은 자발적으로 시행한 사업이기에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원도는 생각했습니다. 최근 들어 기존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에서 수익과 가치를 동시에 확보하고자 하는 공유가치 창출로 전환되고 있는 이 시점에 씨에스알 사업을 통한 온실가스 감축을 우리나라 감축제도를 통해 인증실적이라는 가치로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CEMP. 조금 더 알아볼까요? 씨에스알 사업을 통해 온실가스 감축이 발생되는 사업에 대하여 CEMP 사업을 통해 우선 온실가스 감축제도에 등록을 하고 이를 통해 크레딧을 받으면 현금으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고 이 거래된 금액을 다른 씨에스알 사업에 투자함으로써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은 CEMP 참여를 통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일. 사회공헌활동 예산으로 사회공헌활동 수행 후 온실가스 감축과 인증실적 확보를 통한 사회공헌활동 재기부의 선순환 구조 형성. 이. 사회공헌활동은 물론 국가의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하는 기업의 이미지 확보. 삼. CEMP 사업 참여를 통한 외부 사업 추진 비용의 절감. 예를 들어 씨에스알 사업을 통해 노인복지시설에 백 킬로와트의 태양광을 설치할 경우 연간 약 육십 톤의 온실가스가 감축되고 이에 대하여 십 년 동안 크레딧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총 육백 톤의 온실가스에 대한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현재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 톤당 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하게 된다면 본 사업을 통해 약 천육백오십만 원의 크레딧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확보한 크레딧을 통해 다른 씨에스알 사업에 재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때요? 강원도와 함께 CEMP 사업에 동참해 보시겠습니까? 공유가치 창출의 새로운 방안, CEMP. 씨에스알엔 Emission Reduction Matching Platform.